자동차를 몰다 보면 사고를 유발하게끔 다소 이상하게 드라이브하는 운전자를 볼 때가 있다. 이런 운전자가 누구인지 궁금해 옆을 쳐다보는 대부분의 경우 그 운전자는 앞만 보고 있다. 자신의 행동이 교통의 흐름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인지하지 못한 채 말이다. 그 운전자가 누구인지 보면 100에 99는 여성 운전자이다. 왜 그런 걸까? 앞으로 하는 나의 이야기는 여성을 비하하려는 목적이 아님을 분명히 말한다. 그 이유는 운전을 할 때 보는 시야가 성별로 다르기 때문이다. 이를 이해를 하려면 남자와 여자의 세계관을 알아야 한다. 해당 내용은 다른 사람의 쓴 글을 참고한 것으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하여 감탄을 금치 못했다. 꼭 찾아서 읽어보기 바란다. 그 글에서는 세계관의 차이를 기준의 인식으로 설명하고 있다. 남성은 대상 중심적 사고를 하는 독립형 세계관을, 여성은 자기 중심적 사고를 하는 관계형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. 운전을 하고 있다 가정하자. 남성은 옆 차선에 끼어들 때 도로의 흐름과 타이밍을 보며 들어갈지 말지 판단을 청하는데, 여성은 내 속도는 여기에 드러난다 인식하고 행동에 옮긴다. 남성이 봤을 때 그러한 행위는 마치 일단 집어넣는다고 보인다. 또 다른 예시로 운전 중 눈앞에 갑자기 위험 요소가 발생했을 때 남성은 운전대를 돌려 피하려 하지만 여성은 두 눈을 감는 경향이 있다. 사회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다. 남성은 혼자 상대할 수 없는 무언가를 마주하며 조직을 이루고 힘을 합쳐 대처하려 하지만 여성은 동일한 상황에서 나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? 내가 당해야 하는 거야 고 사고회로를 돌린다. 마지막으로 서로 호감이 일체 없는 이성에게 고백을 받을 때 남자는 일단 고마움을 느끼지만 여자는 네가 감인을 느낀다. 이 차이를 알겠는가? 그래서 내 말의 결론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자이다. 이해하려고 하지 말자. 그냥 그런 거다. 이 동영상을 보고 할 때 나 운전 잘하네, 너는 운전 잘해, 너희 엄마는 운전 그렇게 하나 보지 또는 싫어요를 누르고 악플을 달려고 생각했다면 당신은 여성입니다.